군대에 있을 때 화장실에 쭈그리고 앉아 읽다가 너무 재밌어서 다리에 쥐가 난 걸 참아가며 단숨에 읽었던 책이 있었습니다. 겉표지도 없이 너덜너덜했던 문고판 소설이었습니다. 제대 후 10여 년 후에 배우 전도연이 밀양이란 영화로 칸느 영화제에서 여우주연상을 수상했다는 뉴스를 보고서 이 영화를 관람했는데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바로 10여 년 전 군대 화장실에서 한동안 머리를 멍하게 만들었던 바로 그 소설의 내용이 영화 속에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때 읽었던 소설은 작가 이청준의 벌레 이야기라는 소설이었고, 이를 원작으로 만든 영화가 바로 이창동 감독의 영화 밀양이었던 것입니다. 영화 밀양의 내용은 대충 이렇습니다. 유괴범에게 아이를 잃은 주인공 신애, 즉 전도연이죠. 신애는 절망 가운데 살아가다가 주위에 마음씨 좋은 신앙인들의 보살핌과 그들의 열성적인 전도에 의해서 교회에 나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큰 위로를 받은 신애는 그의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아들을 죽인 유괴범이 있는 교도소로 찾아갑니다. 범인을 용서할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신애는 유괴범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어 비로소 마음의 평화를 얻고 새 생명을 얻었다고. 그래서 힘은 들었지만 당신을 용서해서 그분의 사랑을 전해주기 위해서 이곳에 찾아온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신애의 아들 준이를 죽인 유괴범의 얼굴은 이미 너무나 평온해 보입니다. 그도 말합니다. 자기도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났다고. 이렇게 준이 어머니께서 찾아오신 건 자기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신 것이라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하나님이 자기한테, 이 죄 많은 자기한테 손 내밀어 주시고 지은 죄를 모두 용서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용서를 받아서 그런지 그의 얼굴은 불안의 그림자가 전혀 없는 너무나도 평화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주인공 신애는 갑자기 혼란스럽고 가슴이 무너져 내립니다. 지금껏 고통받아온 피해자인 본인은 아직도 그 악몽에서 충분히 헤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정작 가해자는 벌써 하나님께 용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용서해주고 싶었는데 용서를 할 수가 없어요. 이미 용서를 얻었다는데 제가 어떻게 용서를 해요? 라며 극중 신애는 절규를 합니다. 끝까지 간직하고 있었던 너무나도 힘들게 꺼내들었던 용서의 권리, 용서의 주도권을 빼앗겨버린 것입니다. 그동안 자신이 신앙의 힘으로 되찾았다고 믿었던 마음의 평안이 사실은 거짓된 것임을 깨닫고 신애는 스스로 무너지며 하나님을 원망하고 맙니다. 이 영화는 많은 기독교인들에게 여러 가지 질문거리를 남겼습니다. 진정한 회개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서부터 궁극적으로는 누가 우리를 구원해 주는가 라는 질문까지. 특히 용서와 관련해서는 용서의 주체는 누구인가? 용서는 누구를 위해 하는 것인가? 혹은 진정으로 반성하지 않는 자에게도 과연 용서가 가능한가? 등등의 질문을 남겼습니다. 그런데 감독은 그 어떤 질문에도 확실한 해답을 주지 않고 관객들에게 숙제로만 남깁니다. 한동안 많은 기독교인들이 이 영화를 보며 혼란에 빠졌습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성경의 가르침과 그 사랑을 실천에 옮기지 못하는 신애의 모습, 그리고 정작 피해자 본인의 용서는 구하지 않은 채 하나님께 모든 것을 용서받아놓으라며 스스로 평안을 누리고 있는 유괴범의 모습에서 이해는 되지만 납득은 되지 않는 뭔가 이상한 하나님의 용서를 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모든 죄를 고백하고 예수님을 영접했다고만 하면 그 사람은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고 해야 하는 것입니까? 한국 교회는 죄사함과 천국을 너무나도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제로 조직폭력배 두목이었다가 감옥에서 회개하여 목사가 된 스토리가 영화화하기도 했고, 80년대 고문기술자로 악명을 떨치던 사람이 정식으로 목사 안수를 받아 화제가 된 적도 있습니다. 누구나가 다 이제부터 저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예수님이 믿어집니다. 라는 말 몇 마디에 마치 사지에서 살아 돌아온 영웅처럼 교회에서 감격스러운 환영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말 몇 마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 복음을 영접한다는 것, 말씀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그렇게 말 몇 마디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이 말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이 복잡해야 된다는 뜻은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내 죄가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눈처럼 희어지리라 라는 이사야서의 성경 말씀이 많은 사람들에게 오해되고 있는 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기도 합니다. 성경은 절대로 사람에게 지은 죄를 하나님께 갚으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죄 지은 것을 갚기 위해서는 하나님께만 회개할 것이 아니라 피해를 당한 사람에게도 용서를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 레위기 6장은 회개와 용서를 위해서는 구체적으로 물건 피해를 당한 당사자에게 본래 물건만이 아니라 거기에 5분의 1을 더하여 보상해 주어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기독교인의 경우 이와는 너무나 다릅니다. 돈 들이지 않고 하나님께 회개하면 그걸로 끝입니다. 실제로 주변에서도 사업이 부도가 난 후에 법적 처리를 하고 자기 자신은 잘 먹고 잘 사는 교회 장로님들이 수두룩합니다. 돈을 빌려준 수많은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알거지가 되어 고통을 받아도 이분들은 오히려 교회에서 위로받고 아무 문제 없이 여전히 존경받는 장로님입니다. 이유는 단 한 가지, 하나님 앞에 통한의 눈물로 회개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죄는 하나님께만 해결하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영화 밀양에서 하나님은 유괴범을 용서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유괴범이 자기 마음대로 스스로를 용서해 놓고는 하나님이 자기를 용서해 주셨다고 혼자 믿는 것일 뿐입니다. 100번 1000번 양보해서 그가 하나님께 용서받고 마음의 평안을 얻었다고 칩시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은 하나님께로 받은 용서로 인해서 마음 편안할 것이 아니라 피해를 당한 사람이 충분히 공감할 수 있을 때까지 그에게 용서를 빌어야 하는 것입니다. 물건이야 성경 말씀대로 5분의 1을 붙여서 보상하면 될지 몰라도 잃어버린 생명은 그 무엇으로도 갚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성경 속의 예수님은 사람들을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그 사랑이란 나를 사랑하는 만큼 다른 사람들도 함께 사랑하시는 그러한 사랑입니다. 동생을 때로 눕혀놓고 엄마한테 가서 용서를 빈다면 과연 그 엄마가 그래, 고백했으니 괜찮다 하고 받아주실까요? 가서 동생의 사과를 받으라고 하지 않으실까요? 유괴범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용서를 받았다면 그는 죽은 아이의 어머니가 마음으로부터 용서할 수 있게 될 때까지 죄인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진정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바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5장에서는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려라. 어쩌면 이 신혜가 기독교인이 된 것은 신앙 때문이 아니라 단지 자신의 고통을 극복하기 위함이 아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관심의 초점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문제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신혜처럼 초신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어쩌면 오늘날 대부분의 기독교 신자들의 문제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의 관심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머물러 있다면 그 무엇을 예배하고 섬기든 간에 단지 우상숭배에 지나지 않는다고 말입니다. 이 영화가 개봉되었을 당시 기독교계에 많은 반발이 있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무신론자인 이창동 감독이 이 영화에서 반기독교적인 자신의 생각을 표출한 것이 아니냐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비록 목사이지만 이러한 생각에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저는 감독이 기독교 자체를 폄하했다라고 보기보다는 우리나라 기독교인의 행태를 비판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즉, 한국 교회의 구성원들이 단지 교회에 잘 나가고 기도를 열심히 함으로써 구원을 보장받으려는 그러한 종교적인 행태를 뛰어넘어 예수님처럼 자기 희생과 이웃사랑을 몸소 실천하는 진정한 기독교 신앙인으로 거듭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화를 만들지 않았나 싶은 것입니다. 저 또한 이 영화가 신앙의 핵심은 빠뜨린 채 겉모습만 우스꽝스럽게 왜곡하여 표현한 것이 꽤 거슬리긴 하지만 그렇다고 크게 억울하지는 않습니다. 사실 이 영화가 그리고 있는 모습이 현실의 모습과 그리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영화에서와 마찬가지로 현실 속 대부분의 신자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얻어내려고만 하지 진정 예수님의 가르침을 힘써 따른다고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극중 신혜는 단지 오늘날 이러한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대부분의 현대 기독교인들의 모습을 대표하는 하나의 상징이 아닐까 합니다.